사골 없이 사골 국물 맛을 1분 만에 국물 맛 10배 진해지는 마법의 재료로 끓인 떡만두국. 새해가 다가옵니다. 떡국 끓여야죠. 재료는 더보기를 참고해주세요. 떡국떡 200g을 물에 씻어서 불려요. 떡국떡 150g은 밥 한 공기와 칼로리가 같아요. 냄비에 물 2컵을 넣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요. 다진 마늘 1큰술, 코인 육수 1개, 다진 대파 반 컵, 잘 저어서 섞어요. 불린 떡국떡을 넣고 중불에서 끓여요. 떡이 물 위로 떠오르면 익기 시작입니다. 이때 국간장 반 큰술, 만두 6개를 넣고 중불로 올려요. 달걀 2개를 풀어 떡국에 단백질을 보충해줘야겠지요? 달걀을 넣기 전에 약불로 줄여야 달걀 거품이 적게 생겨요. 달걀물을 골고루 뿌려요. 이제 사골 육수처럼 고소하고 진한 맛을 내줄 우유 50ml를 추가합니다. 떡이 바닥에 달라붙지 않게 바닥 쪽을 살살 긁어가며 저어줍니다. 끓기 시작하면 거품을 걷어내주세요. 사골국처럼 진하고 고소한 맛의 떡만두국 벌써 완성! 취향에 따라 김가루, 참기름을 더하면 더욱 먹음직스러워요. 혈당 조절이 필요하신 분들은 현미쌀 떡국떡으로 만들어 보세요. 백미보다 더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참 좋습니다. 냉장고에 떡국떡과 만두를 쟁여 놓으시면 간단하게 든든한 한 끼 완성입니다. 추운 겨울 몸속까지 따뜻하게 해주는 떡국 드시고 따뜻한 겨울 되세요. 맛있게 살아요.